야,
어, 나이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술 먹으면서 느끼는 게
오늘은 오랜만에 숯불을 좀 피워봤습니다.
얼굴이 나오면 안 돼.
예, 안 찍고 있어요. 개소리 집어쳐, 요소리. 요소리래, 요소리.
나는 얼굴 위주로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 왜 얼굴만 안 나오게 해 자꾸.
어, 오, 저쪽에 <laughs> 파이어다, 파이어.
여기까지가 마지막이야 나는 이제.
헐, 파이어.
여기서 안 타면 불을 피워야 분위기가 나는데
자, 부채 가동. 토치가 없어가지고 일일이 다 손으로 하고 있어.
희한하게 이게 파리만 싹 하고 나무는 그 뭐냐.
바람이 안 부네.
오늘은 날은 잘 잡았네. 안 춥네. 바람 안 불고.
응! 밤에는 원래 바람이 안 불어.
숯 너무 적게 사온 거 아니야?
어, 숯을 좀 적게 샀지.
아 맞아. 그거 저 허리 아픈 건 둘째치고 그 지방간이 처럼이 아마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각목 있으니까. 어. 홍합탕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메뉴 중에 하나예요. 오늘은 제가 숯불 닭갈비하고 목살구이가 먹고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응. 응. 응.
우선 가운데는
아주 가스를 터뜨리겠습니다.
홍합탕이고
가운데에서는 가스를 터뜨리겠습니다.
파김치, 김치, 양파. 장을 안 가지고 왔네. 지금 저거는 숯불 닭갈비 중이고요.
그렇지. 여기는
여기는 목살입니다. 오, 목살이 거의 색깔 자체가 스테이크 색깔이 나오네.
아, 이거 왜 이렇게 밍밍하지 이거?
오,
밍밍해? 잘못 샀구만.
음. 장하고 와사비가 많이 필요하겠다.
응, 갔다 오면 되지. 너무 맛있게 생겼다.
어때? 식당에서 먹는 거랑 여기 집 마당에서 먹는 거랑 비교했어.
와, 오빠 무슨 되게 유명한 셰프, 셰프 같아.
어, 야, 이거, 야. 이 숯불 닭갈비는 이게 최고겠는데?
오빠 봤지? 왔다 갔다 하면서 굽는 거 봤지?
그래서 식당에서 먹는 거랑 마당에서 굽는 거랑 어때?
야, 개소리 집어쳐 요돌아. 시, 시끄러워.
좋았어. 그래서 어땠냐고?
어? 아, 맛있지? 우선은 저 숯을 너무 잘 피웠다.
응. 응.
역시 오빠가 부채로 핀 보람이 있어.
응. 나는 뭐 했어?
저 부채, 손 부채로 핀 거잖아.
아니 나는 뭐 했냐고.
어, 여보?
어.
여보는 아궁이 불을 지폈지.
아니 못 붙였어 그것도.
왜?
안 붙는데 어떻게 해?
왜 안 어, 너무 맛있겠다.
나는 이거 깔아놨잖아 이거.
이따가 잘 구워져서 한번 먹어볼게요.
기반 시설만 나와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비주얼.
오빠 저 뚜껑 좀 한번 열어주면 안 돼?
응?
그 닭갈비 뚜껑.
이렇게 해야지 빛이 나지.
일렬 직관이다.
어.
일렬 직관. 아, 이거 뭐야 갑자기 화면을 바꾸는. 아, 참.
다 그런 거야.
오빠 오빠 저기 목살 좀 한번 열어주면 안 돼?
어, 잠깐만.
아, 저 숯 봐.
오.
오빠 목살 뚜껑 한 번만 열어줘. 어. 배고플 때마다 이거 보고 싶다, 이 영상. 와.
음, 청어랑도 이렇구나.
와. 맛있겠다. 여보, 맛이 어때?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 다음에 저기 목살 먹어봐. 목살이 뭐 거의 색깔이, 어?
음, 음.
오, 이거 뭐 천상에서 내려온 색깔인데?
목살이 맛있어.
목살 맛있어?
음, 식당에서 먹는 거보다 나아.
닭갈비는 어때? 숫닭. 이게 숫닭이잖아.
이걸 숯불에다 오래 구워서 이렇게 맛있는가 보다, 야.
어때? 은은하게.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고생스러워서 그렇지 괜찮네, 진짜.
어, 그럼 이게 과정도 즐거운 거야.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과정이 즐거운 거지.
못해서 그러지.
홍합 라면을 끓여보았어. 아, 요도리 좀 저기 홍합 라면입니다.
아유, 다 그런 거야.
오호.
응? 에이, 사람.